나 잠깐 마실 다녀올 테니까 다 처리하고 있어. 아니, 많은 배추님들을 돈도 한 푼 안 주면서 나보고 대체 어떻게 처리하라는 거야? 아, 김장 쓰레기 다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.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것도 다 돈인데. 어? 이게 뭐지? 김장 쓰레기 무료 수거? 닥치는 대로 충북 여기 저기를 돌아다니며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윤수진입니다. 김장은 해야 되겠고 김장할 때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 걱정인 분들 이제 걱정 놓으셔도 되겠습니다. 저와 함께 가보시죠.
청주시 용암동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만난 환경미화원들. 어라? 일반 비닐봉지에 들어있는 음식물 쓰레기까지 수거를 하고 계신데요. 비닐을 뜯자 채소 잔재물들이 한가득 보입니다.
지금 음식물 쓰레기 수거하러 나오신 거예요?
예, 예. 예, 저 청주시에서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, 십이월 십칠일까지 이 청주 시민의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무상으로 이렇게 수거하면 들어, 수거통에 들어있지 않은 저 김장 쓰레기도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.
김장 쓰레기가 좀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.
예, 평소보다 한 삼십 퍼센트 더, 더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
일하시면서 힘든 점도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?
김장 쓰레기를 배출하실 때 투명한 비닐봉투에 배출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마대 같은 데나 양파망 같은 데다가 많이 배출하시거든요. 그럼 저희가 일일이 다 그거를 또 분리수거를 하시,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저 투명한 비닐봉투에 배출하시면 저희가 이제 처리하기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.
일요일을 제외한 모든 요일 청주 시민들을 위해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미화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. 덕분에 우리가 깨끗하고 쾌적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이겠죠?
고생 많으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건강하세요. 보이지 않는 곳들에서 이렇게 노력하신 분들 덕분에 이렇게 깨끗한 환경을 마주할 수 있는 것 아닐까요? 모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